같이 또 던지고 나 이거 뛰고 던지는 거야.
네.
숨어고 있으면 내가 못 던지고.
눈빵 잡아줄게.
빙, 빙,
아, 이게 지금 양쪽 팀들이 정말 신, 신중한 게 제대로 보이고 있죠.
자, 아이디뱅크 오더, 오더 나왔어요. 자, 눈 넷이에요.
아, 지금 눈 가요, 눈 가요, 눈 내. 아, 지금 피치지 눈, 눈 다섯 명.
눈정강내, 눈정강내!
아, 양환영 선수 더블 킬.
야, 양환영!
아, 이거 아이티 메카 이겨주나요? 자, 숫자 사 대 이. 아, 양환영 선수 삼 킬!
삼 킬!
사 킬! 하면서.
양환영 선수가 십 킬로 최다kill까지 갱신했습니다.
기름기 있는 것도 싫고.
저 형수가 메뉴를 정해야겠는데?
내가 정하면 한영이가 싫다 하고.
안 맞네.
그냥 응, 따로 먹어 그냥.
따로, 따로 두 개 시켜, 씨. 따로 먹어.
어제 저녁이에요, 멍멍님? 잘 모르겠네. 어제 저녁? 예, 했던 것 같은데 멍멍이 왜요? 했던 것 같아요. 몇 시, 몇 시쯤 말하는 거지? 이거 제 캐릭이 아니어가지고. 멍멍이 몇 시쯤 말씀하시는 거예요? 제가 어제 몇 시까지, 몇 시 했지? 기억이 안 나네. 어제 저녁에 했나?
아니 어제 저녁에 안 했.
적의 침투조가 감지되었습니다. 아군의 목표물을 반드시 지켜내십시오.
이거 낮에 했지 않아? 왜 하지?
어제 저녁에도 방송했잖아.
너, 나 어제 나
오후.
응.
삥 짜줄게, 삥 삥 두 개.
야, 뛰었다.
안 뗐어, 안 뗐어. 뺐다, 뗐다.
어, 뭐지?
아, 박스 스나 있다.
어,
아, 삥. 아,
스나 둘, 스나 둘.
눈박스.
앵그레 뽕 하나, 중에 삥 하나, 삥 두 개.
스나 스나 둘 있었어 양각. 폭 일문에 폭 하나.
아, 나 삥, 삥, 살려줘. 어, 점프네.
큰 걸로 빠졌다. 큰 걸로 빠졌다.
얘 양념일걸?
뻔하래.
하나가.
어.
내 양념 어디 갔어, 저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그래, 먹니? 먹니 아이디 뭔데요? 기억이 지... 제가 어제 <laughs> 몇 시까지 했는지 기억이 안 난다. 예. 아무튼 오전에 한번 하긴 했고 하긴 했거든요.
나 삥 잤는데 어떡하지?
어메, 어메.
박스.
이거, 이거.
와, 다, 뭐야? 또 양원이랑 놔두고 도망가네.
됐어요?
형, 형 얼굴 봐줘.
어, 이거
깔짝이로 봐줘. 내가 말해줄게.
오늘 시간 작업도 아니야?
오빠 몇 탄이야?
왔다. 들어왔다.
보고 있어요.
들어와서 애들 많이 들어왔다. 다 들어왔다.
끌어들었어, 끌어들어서.
그치, 많이 끌어들였지. 두 명이나 됐다.
어? 뭐?
야, 일문 앞에 가복 하나, 일문 앞 하나 둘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이거 현태 형이 눈 가봐. 나, 나, 나 눈통 나가게. 이거 눈통 나가면 다 죽을 수 있는데 이거.
둘.
아, 뭐야?
진작배.
눈적배. 죽어나.
이거 뭐야?
아,
니 왜 자꾸
눈적.
가제트한테 안 된다, 나는.
애미 왜 위로 올라가냐?
온다, 눈 온다.
한 걸.
적배.
블러드 이 사람 스텝 없어졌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그치, 눈 가겠다.
가제트 너무 무섭다.
안 뛰어야겠다.
눈 뜨는 거 말해줘.
응, 알았어. 얘기해줄게.
뛰지 말까?
어디? 아직. 아가씨, 핑 던지면서 앞으로 뛰셈. 네가 빠르잖아.
감자 둘.
네가 후방에 있으면 내가 못 보지, 다.
아,
눈박스.
눈박 잡아줄게.
오, 나이스. 펜타킬.
컷. 눈 삼거리 적배.
적배차.
적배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하나 버렸다잉.
예.
유하, 유하.
스페셜 포스.
네 앞으로 뛰. 앞으로 뛰면서 뛰면 된다. 하나 떴다. 하나 떴어. 아니야.
엠이네.
와우.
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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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.
아, 눈통, 눈통.
눈,
눈통 성우야?
눈은 못 봤어.
검이었는데, 하나?
그냥 낚싯바까지 뛰어버릴까?
응.
티.
아우,
아이씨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까비.
어디 있었어, 얘?
어메.
아깝다.
반복해서 인체득 바로 와버리네. 내가 뛰면 먼저 깎게 그냥.
아니야, 내가 먼저 가.
하나 뛰다. 나 니 어디까지 가?
거, 검 세 명인 것 같은데? 아, 나 삥. 검조심, 검조심.
눈삼.
오, 왜 그래? 형 베레타 다 써놨어?
어, 계단 소리.
예, 중이에요, 중.
계단에 미친. 중돌, 중돌. 중중중중. 아니, <laughs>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야, 나 이번 판에 스페셜포스 한 번에 multi-kill 두 번이야.
아, 죽은 줄 알았대. <laughs>
아, 비량 오늘 좀 힘드신가 보네, 이 일. 나 눈짝이 삐 하나.
마루, 마루.
음, 눈짝이 삐 하나. 말에 포 하나, 성우야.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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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 잡았다.
뭐. 쌤, 쌤, 쌤이랑 눈, 눈.
아, 스나네. 적배통. 아, 이거 뭐야, 스나 뭐야, 씨. 야, 적배통 있다고.
응.
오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그 연막 까고 빼, 자기야, 거미.
나 안 갈 거야.
온다.
와, 방통수 필. 와, 졸라 안 죽네.
아, 중,
눈마루에 있다.
중밀렸다 이거.
중 조심. 아직 올라오진 않았어.
눈통. 마루 하나 있고.
엠폰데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이야.
나이스.
이야. 전진 안 하다가 전진 안 하니까 오네.
삐 하나, 삐 하나 깔았어.
뒤에 다섯 명이서 중통한다.
뛴다. 나 눈 뗐다.
삥.
나 십박 오커. 눈 삥 와.
눈 마루에 있는 것 같은데?
나 삥 계속.
눈통 더 보는 중.
눈통에 핑 나온다?
눈, 눈통 없어. 좀 마루 가자, 마루. 형 마루 가자, 마루. 마루 가자, 마루. 마루 먹자. 이거 마루 있어. 안 뺀다 얘네.
바로 스나 있다.
가자 이거. 가자.
이게 자폭 하나.
있다 형. 아 삥. 마루. 컷.
와, 얘 또 손 쌌네.
뭐야? 샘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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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샘둘. 샘둘이야, 샘둘. 가복, 가복 하나.
눈통 하나. 형 눈통.
날 좀.
바보.
샘이다. 샘 들어왔다, 샘.
적통, 적통, 적통! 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이야, 잘한데.
아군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.
나이스.
내랑 킬 두, 두 배 차이 나노.
<coughs>
나, 나는 서른두 배 차이나.
아, 중간, 중각계겠나.
삥 하나.
누가 있어.
음, 나 중갑기 나도.
중 민다. 중, 중 민다, 애들.
야, 씨야. 아, 통 개 쌌다. 또 있는데? 아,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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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.
아, 나 삥.
어. 야, 애들 존나 많아.
에이, 삥이나 처먹어라, 이씨.
어, 좋아. 피는 거야, 피는 거야.
이거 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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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튜브 개피. 너 튜브 개피.
가게. 하나만 잡고 죽어. 한 판 더 하게. 잡어. 굶어.
와, 아깝다, 씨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오, 큰 그림.
역시 내 시나리오대로 됐어.
큰 그림 그렸네. <laughs>
야, 눈 먹어야겠는데? 눈 미네.
아, 중민다.
눈 밀어, 눈 안 밀어, 눈 안 밀어.
중이야, 중, 중밀어, 중, 중, 중. 야네, 야네 중이야.
천천히 하고.
야, 눈 먹자, 이거. 눈 먹어야 돼, 이거.
눈 바닥에서
중이야, 중.
알아, 삥.
눈통에서 삥 나왔다.
중 안 밀었어, 안 밀었어. 안 밀었어, 아직. 막혔어.
역시. 하나 더. 눈통.
눈통. 죽 먹었어?
어?
야, 중세, 중세, 중세.
오케이. 야, 적배 하자, 적배.
쓰나, 쓰나 본다, 쓰나 본다, 눈통.
옆에서 눈띵.
야, 유라, 니 가야 돼. 아, 야, 그거 까지 말고.
적배 하자, 적배.
앞에 있어.
나 중모니. 눈통 앞에, 눈통 앞에.
뭐야, 아, 아, 개피.
와, 낚시하고 있네.
계단. 야, 뒤치기 하나, 뒤치기 하나, 뒤치기 둘. 눈통 쓰나 보고 울배 하나 갖고. 중이야, 다 중, 다 중.
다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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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중.
왼쪽, 오, 오른쪽. 야, 중은 양각, 중 양각, 중 양각.
중양각, 중양각, 한 번만 이겨줘.
어물배가, 어물배고.
중 양각. 중 양각이야.
건물배 트럭, 트럭, 트럭 먹어요.
중 양각이야. 아직도 중 양각이야. 아직도 중 양각이야.
울배 가면 말해줘.
대기, 대기.
울배 하나 갔다.
울배.
아, 안 갔다, 안 갔다, 안 갔어, 안 갔어.
트럭 먹어, 트럭 먹어.
계단, 계단 하나.
아군이 목표물을
계단 하나.
트럭 먹어, 트럭 먹어.
획득했습니다.
계단 하나, 계단 하나. 스나 전진, 스나 전진. 쌤 들어갔다. 스나 쌤 들어갔어. 눈통이랑 계단.
쇼부고, 쇼부고, 쇼부고. 잡어. 검 같대. 검 하나 갔어.
자꾸 빨리 잡아주지, 왜 안, 검!
뭐해?
와,
아니, 검 있다니까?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